아직도 모르겠어. 괜찮을까?
뭐가 고민이야. 그냥 자보면 되지.
어머, 미쳤어?
미치지 않았습니다. 2주간 실사용 후 불만족 시 환불 가능한 쇼앤 침대니까요.
딴지마켓 입점 2달째 반품률 0%를 자랑하는 이유 있는 만족도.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누워본 몸에게 물어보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101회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그 친노가 뭐 어때서 이야기했었는데, 내친 김에 저희가 친노가 뭐 어때서 프로젝트 일환으로 벙커원에서 친노 김밥을
김밥?
개발하기로 저 혼자 결정했어요. 직원들이 아무도 모르는데. 그래서 앞으로 여기 오실 때는 주문하실 때는 친노 하나 추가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첫 순서는 날로 수준도 높아지고 응모자도 많아지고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와요?
다 읽느라고 힘들어 죽겠어 아주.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 세판짜기 이미 시작됐다. 그리고 어떻게 설계할 건지 우리가 미리 선수를 쳐서 김을 빼자. 설계도를 찾아라 이건데, 이건 샘플로 지난주에 보여드린 장면입니다만 보시면 안철수 대표는 새누리당 세판짜기 그림 속에 들어가 있어요. 주목해야 될 지점입니다. 자, 지난 1주차 입선은 두 분이었어요. 하나는 손학규계의 탈당과 입당을 그림에 집어넣었다고 제가 입선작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입선작은 투트랙, 친이와 안철수 쪽, 그리고 친박과 반기문, 이런 투트랙을 그리지 않겠느냐. 이 발상의 정치적 상상력에 박수를 보내며 입선을 했는데, 이번 주 2주차 후보작으로는 상당히 많아요. 자, 후보 1. 일명 테이블 후보군입니다. 테이블. 온갖 테이블을 그려가지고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정당, 왼쪽에는 이제 단계, 시기 쭉 해서 대선까지 쭉 있어요. 양모모 씨가 보낸 건데, 여기 보시면 대선 후보 안철수, 총리 오세훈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는 설계 구도가 하나 등장했어요.
어느 당의 후보예요?
그러니까 국민의 당인데 이분의 설계 속에서는 일단 반기문으로 시도하다가 투트랙이라는 거죠. 그게 여의치 않거나 하면 이렇게 대통령은 안철수, 그다음에 총리 오세훈 해가지고 이원 집정부제로 이런 카드를 던질 수도 있다. 듣고 보니 그럴듯하잖아요. 테이블 후보 2. 이분도 굉장히 빡빡하게 역시 정당으로 그리고 시기별로 나눠가지고 내년 대선까지 쭉 있어요. 테이블 후보 2입니다.
아니, 노안으로 저게 보여요?
이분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자, 이분의 문구 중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여기는 거꾸로요. 반기문 대통령, 안철수 책임 총리. 이런 구도도 가능하지 않겠냐. 이분은 베를린 자유대학에서 유학하신 분이에요. 후보 3. 이분도 만만치 않은데 이분은 차이가 있다면 사람으로 나눴어요. 박근혜, 김무성, 정윤회, 혁신소, 쭈르륵. 이분의 특징은 뭐냐면 정치 개편은 다 쇼다. 그들의 목표는 야권 단일화를 막는 것이다. 기본적으로. 그런 설계예요. 자, 역시 테이블. 이분은 SWOT 분석을 하셨어, 테이블로. 자, 후보군이 그림 후보군이 됩니다. 그림 후보군. 응? 내용과 상관없이. 응?
<laughs> 딱지 같아.
그 딱지 그림처럼. <laughs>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꽤 그럴듯하게 그림 후보군 2-3이 제일 놀랍습니다. 이게 어골도라고 이런 다이어그램이 있어요. 응? 전문 영역에서 품질 관리할 때 쓰는. 근데 진짜 왜냐면 이게 생선 뼈처럼 생겼다고 가지치는 게 fishbone이라고 부르는 다이어그램이거든요. 근데 진짜 생선을 그려가지고 쭉 가다 보면 내용은 좀 웃겨요.
대가리 있는 데서부터 웃겨요. 민주당 당대표 손혜원.
<laughs> 이것도 웃기지만 저 뒤에 가면은 박원순 안철수 지지. <laughs> 이것도 웃기고. 네. 어쨌든 여기에 구도는 대통령 안철수, 총리 반기문.
심지어 이인제가 부활한대요.
<laughs> 유승민 더민주 입당. <laughs> 이것도 웃겨요. <laughs> 자, 쭉 그렇게 그렸어요. 자, 후보 3의 특징은 뭐냐면, 한 줄. 전체 내용은 별게 없어요. 이게 번호가 쫙 있는데, 요 한 줄. 이석현 실신, 단숨에 대권 후보. <laughs> 왜 또다시 필리버스터 정국이 벌어진지는 설명은 없어요. 근데 필리버스터가 벌어져가지고 이석현 의원이 얘기 뭐 하다가 실신한 다음에 대권 후보가 됩니다.
한 줄 후보군입니다. 여기는 다. 여기는 뭐냐면 이분도 마찬가지인데 안철수의 빅피처는 후보 양복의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 거예요. 대선 후보가 된 다음에 마지막 날 사퇴를 해가지고 정권 교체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laughs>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가 돼서 말도 안 되지만 재밌습니다. 자, 3. 나는 새누리 내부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 세작이다. 이 한 줄 밑에 쭉 1, 2, 3번 번호 매겨서 시나리오가 있어요. 별로 볼 건 없습니다. <laughs> 볼 건 없는데, 이게 작성한 분이죠.
저기서 나는 누구예요?
이분이 진짜 세작인지 아닌지는 앞으로 추가 제출되는, 어쨌든 이 한 줄이 임팩트가 있었어요. 오, 세작이야? 후보 4는 이 단어 때문에 제가 굉장히 훌륭한 조어예요. 그러니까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새누리가 원하는 궤도로 벗어나지 않게 만들고 싶은 정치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3-5 반기문은 미끼다. 이분은 김빙삼이라고 하는 트위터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 누군가 대리 제출했어요. 이분이 페이스북에 글을 썼는데 반기문은 미끼일 뿐이다. 반기문 사무총장을 띄우는 것은 미끼를 만드는 과정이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여권의 후보가 존재한다고 하는 그런 분위기와 미끼를 만들 것이고 실제 반기문은 대선 후보가 되지 못할 것이다 하는 전망. 한 줄.
지난번 정세균 의원하고 동일한 인식이네요.
그렇죠. 네. 대선 후보가 결코 되지 못할 것이다.
포스터는 안 붙을 것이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후보군이 있어요. 이분은 우리 눈에서 사라진 이병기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의 역할에 주목합니다. 이 양반이 이렇게 사라진 이유는 뭐냐? 이분이 과거에 북풍 사건 만들어낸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결국은 반기문 사무총장이 북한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역할을 하며 대선 후보로 쭉쭉 치고 올라갈 텐데 그 역할을 할 것이다. 끝 유행어 됐나 봐. <laughs>
전에 그분이에요?
네. 자, 역시 마찬가지 구도입니다. 이 텍스트 군에서 반기문 사무총장은 북한과의 관계를 통해 어쨌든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건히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입니다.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하고요. 그런 얘기입니다. 뭐 미국에 가서 어쩌고저쩌고. 자, 영어로 제출하셨어요. 영어로 제출하셨는데 이분은 캐나다 교포예요. 학생인데 정치학도래요. 근데 파파이스를 보는 거야.
그래서 파파이스를 보다가 이 퀴즈가 있는 걸 알고 뭘 보냈냐면 정치학도답게 캐나다 명문대더라고. 뭘 보내셨냐면 내용을 읽어보면 LDP가 일본의 자민련 약자거든요. 일본 자민련의 장기 집권과 이번에 보수 진영에서 그리고 있는 그림의 유사성에 대한 나름의 짤막한 논문이에요. 그 우파 리버럴하고 그 다음에 케인즈 경제학 그리고 국수주의자들, 이 세 가지가 일본 장기 집권의 기본 토대가 됐는데 이런 요소가 이런 사람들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활용해서 장기 집권을 그림을 일본판을 보고 학습해 그리지 않겠는가 하는 전망을 나름 설득력 있게 후보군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거는 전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안철수한테 케인지언이 느껴지지 않고 반기문한테서 nationalist가 느껴지지 않아요.
이분은 느꼈다는데 어떡할 겁니까? <laughs> 유사성을 그렇게 찾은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교포분이다 보니까 국내에서 느끼는 우리 이 정치인들에 대한 감각하고 좀 다를 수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기대하는 작품은 이겁니다. 뭐냐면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이런 말을 했대요. 정치에 우연은 없다. 밑에 영어로 읽으실 분 영어로 읽으시고. 뭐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도 그렇게 개혁되었다는 거죠. 오래전에 정치인들이 하는 일들 중에 우연히 일어난 일은 없다는 거지. 다 기획에 의한 거지. 그러면서 이분은 안철수의 탈당이나 국민의당의 약진, 혹은 새누리당 후보군의 몰락, 반기문의 등장, 합리적 보수 등장, 친이계와 안철수의 연대 움직임, 이게 과연 개별적으로 자연스럽게 우연히 일어났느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이에요.
총수랑 똑같네요. 설계자가 있다.
설계자가 있다고 저도 생각하는 편인데, 물론 모든 걸 다 따박따박 정확하게 설계 다 그대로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큰 틀의 설계가 누군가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쪽인데, 그래서 그 설계도를 찾아보자는 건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런 그림의 첫 출발인 탈당과 국민의당 창당이 이루어지지 않았겠는가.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모험수를 던지거나 인생에 있어서 끊임없이 새로운 일을 도전해왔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본인이 혼자 나가서 정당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데는 그 굉장한 정교함과 설득력을 가진 시나리오가 제시됐고 거기에 동의가 됐기 때문이 아니냐. 그리고 또 본격적인 설계도가 나와야 되잖아. 본격적인 <laughs> 설계도가 없어야지. 그런데 여기까지 소개해주면 앞으로 내보내겠대. <laughs> 그래서 기대감을 가지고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번외 강제 당첨. 이분은 강제 당첨됐어요. 대구 사람이라서 차비가 더 들어서 경품 필요 없어. 여기서 사 먹을게요.
정남 희우 씨 당첨됐어. 오세요. <laughs> 내용과 상관없이 당첨시켜버렸어 제가.
아니 뭐 내용을 쓰고 나서 끝에 저렇게 쓴 거예요? 아니면 저거만 있는 거예요?
요것만 써놓고 밑에 약간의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있는데 내용을 읽지 않고 저는 당첨시켰어요. <laughs> 욱해가지고. <laughs> 강제 당첨이고요. 자, 번외 당첨이 한 분 더 있습니다. 이분은 누구냐? 안철수 의원실 보좌관실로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힘을 합칠 거냐 계속 물어야 한다. 우리가 질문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직접 전화를 했어요. 이 사람이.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철수 의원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24살 대학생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안철수 의원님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네.
그, 이제 내년에 대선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안철수 의원님 대선을 준비하시는데, 여보세요?
네네.
그런데 이 대선을 위해서 자꾸 무슨 언론에서 새누리당과 힘을 합칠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지지자들을 많이 실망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의원실이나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네. 의원님 생각은 정확히, 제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데요.
네네.
언론에서 많이 좀 부풀려가지고 나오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 저희 대표님 말씀하시는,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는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국민의당에 이제 와서 같이 하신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환영한다라는 정도로 말씀을 하신 거지.
네. 예.
그게 새누리당이랑 손을 잡고 뭐를 하겠다 이런 거는 이제 좀 와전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대학생분인데
네.
가장 설득력 있는 얘기가.
물어보라고 했으니까 자기도 궁금하니까 전화해서 의원실에 물어보는 거예요. 물론 안철수 대표와 직접 통화했다면 금상첨화였겠으나 바꿔주지 않거든요. 어? 강제 당첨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여기서 노스트라다 라고 말하면 커피를 줍니다. 계속 일주일 동안. 응? 나 노스트라다야! 이러면 <laughs> 커피를 드리고 앞에 이제 후보군 중에는 테이블 후보군에서는 첫 번째 그 안철수 대통령, 오세훈 총리. 굉장한 정치적 상상력이라고 봅니다. 이게 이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나 그런 그림을 그렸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림 후보군에서는 어골도.
피시본. 한 줄 후보군에서는 그 반기문 큰 미끼다. 그리고 텍스트 후보군에서는 정치학도. 그분에게 일주일 커피 무한 리필권을 드립니다.
캐나다에서 오신 분은 어떻게?
그 내 알바 아니죠? 누가 캐나다에 살래? <laughs> 귀국하셨을 때는 언제든지, 대신 그분은 언제 귀국하시든지 간에 귀국 일시로부터 다시 출국할 때까지 계속 커피를 드실 수 있어요. 저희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이제 정치적 상상력을 계속 발휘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설계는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보수는 항상 설계가 있어 왔어요. 꼭 그렇게 되라는 보장은 없지만 설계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할 거는 후반 공정은 뭐냐. 목표는 역시 보수의 정권 연장인데 그 그림을 그리고 있는 와중인 거죠. 자, 2주에 추가할 키워드는 반기문 사무총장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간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이분이 어떻게 할 것이냐. 꼭 포함시켜서 그려주시고, 그리고 상품이 바뀌었습니다. 월 정원급제에게 이 유료 식사권, 저한테 밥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했는데 형식은 없고 A4지 한 장이면 좋겠고 자전거까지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유료 식사권이었잖아요? 선택이 가능해졌어요. 유료 식사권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쇼앤베드라고 저희 입점 업체인데 여기 사장님이 전화가 왔어요. 너무 가오 떨어진다. <laughs> 이걸 파시는 분입니다. 매트리스를.
침대를 줘요?
아니, 매트리스. 매트리스가 프레임보다 비싸요. 이 매트리스를 당첨자가 원하는 사이즈로 싱글이든 더블이든 퀸이든 킹이든 다 만들어주신다고. 100만 원 넘어가요. 제발 당첨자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laughs> 협찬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괜찮아요. <laughs> 전화하셨어요? 이분들이? 전화하셔가지고 자, 여기까지 일단 노스트라다문예 발표하고요. 다음 주에는 더 많은 분들의 응모를 바라고 또 형식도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 조만간 동영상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 애니메이션이나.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신뢰는 가까운 곳에 있다고. 우리가 파는 것은 음료 몇 잔일지 모르지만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이 정직함이라면 세상은 보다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평산네이처 아로니아 친. 지금 딴지마켓에서 구입하십시오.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101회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그 친노가 뭐 어때서 이야기했었는데, 내친 김에 저희가 친노가 뭐 어때서 프로젝트 일환으로 벙커원에서 친노 김밥을
김밥?
개발하기로 저 혼자 결정했어요. 직원들이 아무도 모르는데. 그래서 앞으로 여기 오실 때는 주문하실 때는 자, 지난 1주차 입선은 두 분이었어요. 하나는 소학규계의 탈당과 입당을 그림에 집어넣었다고 제가 입선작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입선작은 투트랙, 친이와 안철수 쪽, 그리고 친박과 반기문, 이런 투트랙을 그리지 않겠느냐. 이 발상의 정치적 상상력에 박수를 보내며 입선을 했는데, 이번 주 2주차 후보작으로는 상당히 많아요. 자, 후보 1. 일명 테이블 후보군입니다. 친노 하나 추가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첫 순서는 날로 수준도 높아지고 응모자도 많아지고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와요?
다 읽느라고 힘들어 죽겠어 아주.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 세판짜기 이미 시작됐다. 그리고 어떻게 설계할 건지 우리가 미리 선수를 쳐서 김을 빼자. 설계도를 찾아라 이건데, 이건 샘플로 지난주에 보여드린 장면입니다만 보시면 안철수 대표는 새누리당 세판짜기 그림 속에 들어가 있어요. 주목해야 될 지점입니다.
아직도 모르겠어. 괜찮을까?
뭐가 고민이야. 그냥 자보면 되지.
어머, 미쳤어?
미치지 않았습니다. 2주간 실사용 후 불만족 시 환불 가능한 쇼앤 침대니까요.
딴지마켓 입점 두 달째 반품률 0%를 자랑하는 이유 있는 만족도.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누워본 몸에게 물어보세요.
테이블. 온갖 테이블을 그려가지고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정당, 왼쪽에는 이제 단계, 시기 쭉 해서 대선까지 쭉 있어요. 양모모 씨가 보낸 건데 여기 보시면 대선 후보 안철수, 총리 오세훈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는 설계 구도가 하나 등장했어요.
어느 당의 후보예요?
그러니까 국민의 당인데 이분의 설계 속에서는 일단 반기문으로 시도하다가 투트랙이라는 거죠. 그게 여의치 않거나 하면 이렇게